뭐 적고 계신 거예요? 어떤 의미죠?
오케이. 오늘 3배 이상의 몫을 해내겠습니다.
같이 뛴다는 마음으로.
네.
네.
이런 거 하잖아요, 다. <laughs> 열심히 했는데 아쉽죠.
그러니까. 귀엽네. 큐트 안에 cute.
My braid. 감사합니다. 엄마가 해준 거예요. 서연이 어머니께.
좋다.
She likes 미국 스타일.
미국 스타일.
아니, 매직 아니에요? <laughs>
<laughs> 혜윤 언니가 해줬던 거.
아, 그래요?
<laughs>
유성 매직 아니에요? 이거 아, 진짜요?
이게 엄청난 부적이야, 경림아.
영원히 안 지워.
<laughs> 표정 관리해라. <laughs> 잘 지워져.
우리 블밍티비 understand 할 수 있어요?
네. 네. 아, 다 understand?
할 수 있어?
No.
아, 없어요?
<laughs>
<laughs> 근데 다 알아듣는 건 다 알았죠?
네, 네. Actually, most.
<laughs> 뭐
뭐요? 80%?
규리 선수 이름 썼어요.
진짜요? 어디에요?
발목 테이핑.
<laughs> 진짜요? 아, 이따 봐야겠다. 역시 찬양 언니. 각 찬양.
<laughs>
이러고 있는 게.
뭔가 <laughs> 내가 시킨 그런 게 야, 갑자기 내 앞에서 무릎을 꿇고 있는 거야.
지금 왜 무릎을 꿇고 이렇게.
<laughs> 이거 오해받을 상황인데?
어허. <clears throat> 어디 가보시죠.
따라오시죠. 핵 인싸 한 명이 스트레칭하고 있습니다.
네.
소식. 남다르게 맨 첫 번째로 몸 풀고 계세요. 지금 아는데 모르는 척하고, 자기 얘기하는 거 아는데 모르는 척하고 있어. 저 그거 봤어요.
뭐야?
서연이가 저한테 어시스트하고 싶어. 너무 고마워 얘들아. 내가 쏙쏙 넣어볼게. 여기서 그때도 넣은 것도 얘가 막 <laughs>
응. 맞아. 경림이 패스였잖아.
제가 준 거 알죠? 제가 준 거 알죠?
바스켓 넣었잖아.
어.
세로는 봤죠? 저기 숙소에 계신 <laughs> 나머지 팀원들한테 텔레파시를 보냈어요. <laughs> 야, 그렇게 안 했어.
너무 소심해.
그리고 같이 해주던가 그러면은 아무도 같이 안 해주면서 놀리기만 다 놀리고 진짜 그러고 숙소 갔는데 나연이랑 수쌤한테 진짜 놀림 많이 받았거든요.
응.
저 이제 안 할 거예요. <laughs> 과장이 아니라 언니 안녕하세요.
아, 진짜? 뭐라고 하던 거야? 아.
<laughs> 이름 언니 안녕하세요. 이러고 다녀요 진짜 지금. 이게 거짓말이 아니야. <laughs> 안녕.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싫어. <laughs> 넌 못생겨서 안 돼.
<laughs> 어머.
<laughs> 수쌤도 퇴근하신 거여서 선생님 안녕히 가세요. 그러니까 그래. <laughs> 이럴 때만 한마음이야.
어.
진짜 어이없어. 경림이 오늘 경림이 세리머니 기대해볼게.
난 장난 없게 하지. 3점 들어가면. 3점 넣는 날은 파티지, 그날은. 일단 먼저 넣어야지. 제가 원래 디카페인을 먹어요.
오늘 카페인 섭취했나요?
그럼요. 잔뜩 섭취하고 왔죠. 이거 보세요. 영광의 상처들. 퓨처스 준비하면서 유독 원래 이렇게 많이 생기지 않는 몸인데 영광의 상처죠.
오늘도 화이팅!
파이팅!
수아 요즘 노래 안 듣고 옛날 노래 듣는 거 목격한 적 있어요?
저는 뭐 많이 듣죠. 막 경림이가 뭐 요즘 빠진 뭐 임재범 뭐 이 또한 지나가리라 뭐 모르겠어요. 뭐 그런 노래가 그런 뉘앙스의 노래가 있는데 이제 저희가 야간 슈팅하는데 경림이가 이제 그 DJ가 돼가지고 튼 거예요. 근데 수아가 "헉, 언니 이 노래" 막 이러더니 둘이서 막 난리 났어. 몇 살이죠, 쟤?
수아가 2000, 네.
20살. 20살. 20살의 감성이 아니에요. 이거는 귀멸의 칼날에 빠졌어요, 수아가. 수아야! 아, 빨리 와봐.
이상한 거 시킬 거잖아요.
아니, 너 힘들 때 호흡 어떻게?
아니야.
회복의 호흡 있잖아.
회복의 호흡 아니에요. 관계 호흡이고.
관계의 호흡이고요. 여기는 이제 물의 호흡입니다.
아, 욕하지 말고 보여줘.
무서워. 나 지금 맨날 당하고 살아. 근데 덩치가 커서 맨날 애들 괴롭히는 줄 알았는데 제가 맨날 당해요. 어제 진짜 영상 무섭더라. 익명의 제보자 누구야?
그러니까,
이 정도 좁혀졌어요.
아, 슈퍼였어요?
네, 용의자 그 있는데.
아.
아니, 난 내가 익명의 제보자잖아요. 난 지금 나갔어.
지금,
얘 나중에 밝혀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걸 누가,
솔직히 안 봐도 비디오거든요.
어.
진짜 누구야?
<laughs>
네, 협박을 했다니까. 나 이제 대꾸 안 할게. 나는 여기 대꾸할 그게 없어.
아.
왜냐하면 다 지어낸 말이니까. 어떻게 하면 좋아? 얘 여기 있을 게 아니야 지금. 서프라이즈 팀 한 번만 불러주세요, 우리 명관님.
카메라 앞에만 오면 이렇게 부끄럼 많이 타고,
울렁증 있어요. 카메라가 너무 무서워요. 슈터요?
우리 3점 슈터.
아니, 다 운이에요.
다 운이에요.
그 패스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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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개.
허락 구하는 거
아니,
아니에요?
아니요, 저희 몸풀기 총괄.
아, 대장 아니에요, 대장?
해본 게 아니라, 아니, <laughs> 또 누가 대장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놨어. 착한 언니들이에요, 착한 언니. 막내의 편지. <laughs> 왜 카메라 앞에서 가식 떠냐. 저는 신비주의 이미지로 가져가겠습니다.
예.
왔다 갔다 해. 난 찍지 마요.
오랜만에 뵈가지고. 코치님 잘 지내셨죠? 별일 없으셨죠? 뭐 궁금해하셔가지고 잘 지내시는지.
항상 찍지 마.
오늘은 저기 방송하니까 뒤로 가야지, 뒤로 가야지.
치워야 되니까. 운동하니까.
분들 그래서 말해줘, 말해줘, 언니 말해줘.
근데 어떻게 알아? 감사합니다 하는. 감사합니다 하는지 어떻게 알아?
아니야, 말해줄 거야, 리언이.
야, 경림 빨리 하나 들어.
좀 말해주세요.
언니 근데 왜 서울에 사이다 끼고 이렇게 막 다른 농담이나 이런 거 되게 많이 해요.
보이는 거 아니야?
애들끼리.
농담을 많이 했대.
그래서 더 그런 친밀한 그런 관계가 이제
안 되지. 야, 너네 예의가 없냐.
하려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람 말해.
저희 스타벅스 맛있는 간식 사주세요. <laughs> 네.
아니 언니.
네, 감사합니다. 얘들아, 우리 우승이야! 벌써 우승이야.
와, <laughs> 너 언니한테 왜 이란대요?
누가 물 뿌렸어 언니한테? 자체 물 뭐해? 지금 다 여기서 욕 먹었어요.
아 근데 우리
소소한 행복, 소소한 행복.
이거 진짜 좋아.
내일 또 그려줄게.
이거 진짜 좋아.
필요한 사람 말해.
나요, 나.
오케이.
언니 저요.
맞아.
약간 혜윤 언니의 기운이야.
해면
코트에서 <laughs> 선수 배웠는데 갑자기 혜윤 언니 저한테. 에이! 이래서
근데 언니가 알아들었어요. 얘한테 이슬이라 그러고 수정이한테 이슬이라 그러고.
아니에요. 그러네. 거시야.
야, 거시기 나연이 너 이름 뭐니?
거시기야.
너무 소박해서 화가 많이 나셨다.
아, 그러니까요.
어.
내일 하고서 아마 말할 거예요.
어.
내일 수훈 선수다.
내일 또 수훈 선수 인터뷰 또 하시면 되잖아요.
아예 저 말고 다른 사람.
잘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더 열심히 뛰었나 봐.
그러니까요. 내일 또 여기 이거 한 번 더. 아연아, 규리야, 사랑해.
<laughs> 이 쿼터에 살짝 고비가 약간 왔었잖아요. 그때 좀 뭘 하려고 했는지 들어가서.
그때 기본적인 거 수비랑 리바운드. 수비가 안 되니까 확실히 빨리 따라오더라고.
2대2도 그렇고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네. 5대5 경기를 저희는 이제 많이 못 하잖아요. 그냥 재밌게 뭔가 하고 싶은 거는 다 하고 나오자 약간 이런 마음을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밟아주더라고.
눈이 여기 달린 것 같아. <laughs> 진짜 같이 뛰면 너무 편해요. 짱!
오히려, 왜?
박경림 짱!
<laughs> 그려줘가지고 경민 선수가 패스를 잘 뿌려준 걸 수도 있어.
이런 거 해줘야 되나? <laughs> 네. 근데 안 그려줘도 잘 해가지고 <laughs> 더 크게 여기다 완전 이렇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저 못해요. 팀이 우승했는데 제가 뭐 도움이 된 게 없으니까
아니야.
서로 좀 talking about을 하기로 했어요.
오늘 그래도 일찌감치 우승을 확정지었는데 어떻습니까?
그니까요. 하지만 끝까지 긴장을 늦추지 않고 내일도 잘해야죠. 오늘 세리머니 경림이가 딱 했어야 되는데 그 버저비터로.
아, 그러니까 오늘 3점도 넣었는데.
아휴, 소심쟁이.
뭐, 더니.
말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아무것도 못하고. 아휴. 아, 오늘 벤치 세리머니 있었는데 언니들 때문에 다 망했어.
<laughs>
혜미 언니랑 명관이 때문에 망했어, 벤치 세리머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아주 3점 세레머니 기깔나게 한다더니 어떻게 된 거예요?
또 막상 하려니까 부끄럽다고요. 그런 걸 해봤어야 알지.
좀 해보세요. 더니.
안 했어요?
네, 아무것도 못했어요.
아, 왜 안 했대? 우리 언니 소심해서.
<laughs> 잘 가요.